36장 s 살렐과오 u 리압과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여 Olyapgua, meet 사 성소에 쓸 모든 일을 할줄 알게 하신 자들은 모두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할 것이니라 모세가 부살 n 과오 o s 압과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m 그 마음에 여호와께로부터 지혜를 얻고 와서 그 일을 하려고 마음에 원하는 모든 자를 부 o a 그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성소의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가져온 예물을 모세에게서 받으니라. 그러나 백성이 아침마다 자원하는 예물을 연하여 가져왔으므로 성소의 모든 일을 하는 지혜로운 자들이 각기 하는 일을 중지하고 와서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백성이 너무 많이 가져오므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에 쓰기에 나음이 있나이다." 모세가 명령을 내림해, 그들이 진중에 공포하여 이르되 남녀를 막론하고 성소에 드릴 예물을 다시 만들지 말라 하매 백성이 가져오기를 그치니 있는 재료가 모든 일을 하기에 넉넉하여 남음이 있었더라. 일하는 사람 중에 마음이 지혜로운 모든 사람이 열폭 휘장으로 성막을 지었으니 곧 가늘게 꼰 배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들을 문이 놓아 짜서 지은 것이라. 매 폭의 길이는 스물여덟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각폭의 장단을 갖게 하여 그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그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연결할 끝 폭가에 청색 고를 만들며 다른 연결할 끝 폭가에도 고를 만들되 그 연결할 한 폭에 고리 수인개를 달고. 다른 연결할 한 폭의 가에도 고리 수인개를 달아 그 고들이 서로 대하게 하고 금 갈고리 수인개를 만들어 그 갈고리로 두 휘장을 연결하여 한 막을 이루었더라. 그 성막을 덮는 막곧 휘장을 염소털로 만들되 열한 폭을 만들었으니 각 폭의 길이는 서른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열한 폭의 장단을 갖게 하여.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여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휘장을 연결할 끝폭가에 고리 수인개를 달며 다른 연결할 끝폭가에도 고리 수인개를 달고 노칼고리 수인개를 만들어 그 휘장을 연결하여 한 막이 되게 하고 붉은 물들인 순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위 덮개를 만들었더라. 그가 또 조각목으로 성막에 세울 널판들을 만들었으니 각 판의 길이는 열 규빗 너비는 한 규빗 반이며 각 판에 두 촉이 있어 서로 연결하게 하였으니 성막의 모든 판이 그러하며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었을때 나무로는 남쪽의 널판이 스무 개라 그 스무 개 널판 밑에 은받침 마흔 개를 만들었으되 곧이 널판 밑에도 두 받침이 그두 척을 받게 하였고, 저 널판 밑에도 두 받침이 그두 척을 받게 하였으며, 성막 다른 쪽, 곧 북쪽을 위하여도 널판 스무 개를 만들고, 또 은받침 마흔 개를 만들었으니, 곧이판 밑에도 받침이 둘이여, 저판 밑에도 받침이 둘이며, 장막 뒤, 곧 서쪽을 위하여는 널판 여섯 개를 만들었고, 장막 뒤두 모퉁이 편을 위하여는 널판 두 개를 만들되, 아래에서부터 위까지 각기 두겹 두께로 하여 윗꼬리에 이르게 하고, 두 모퉁이 쪽을 다 그리하며, 그 널판은 여덟 개요. 그 받침은 은받침 열 여섯 개라. 각 널판 밑에 두 개씩이었더라. 그가 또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었으니 곧 성막 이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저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뒤곧 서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며 그 중간 띠를 만들되 널판 중간 이 끝에서 저 끝에 미치게 하였으며 그 널판들을 금으로 싸고 그 널판에 띠를 꿰 금고리를 만들고 그 띠도 금으로 쌌더라. 그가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배실로 휘장을 짜고 그 위에 그룹들을 정교하게 수놓고 조각목으로 네 기둥을 만들어 금으로 쌌으며 그 갈고리는 금으로 기둥의 네 받침은 은으로 부어 만들었으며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배실로 수놓아 장막문을 위하여 휘장을 만들고 휘장문의 기둥 다섯과 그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 머리와 그 가름대를 금으로 쌌으며 그 다섯 받침은 노시였더라. 출애굽기 37장. 부살레리 조각목으로 궤를 만들었으니 길이가 두규빗 반, 너비가 한규빗 반, 높이가 한규빗 반이며 순금으로 안팎을 싸고 위쪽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금테를 만들었으며 금고리 넷을 부어 만들어 네 발에 달았으니, 곧 이쪽에 두 고리여, 저쪽에 두 고리이며, 조각목으로 채를 만들어 금으로 싸고, 그 채를 괴 양쪽 고리에 꿰어 괴를 매게 하였으며, 순금으로 속죄소를 만들었으니, 길이가 두 규빗 반, 너비가 한 규빗 반이며, 금으로 그룹 두을 속죄소 양쪽에 쳐서 만들었을 때, 한 그룹은 이쪽 끝에. 한 그룹은 저쪽 끝에 곧 속재소와 한 덩이로 그 양쪽에 만들었으니 그룹들이 그 날개를 높이 펴서 그 날개로 속재소를 덮었으며 그 얼굴은 서로 대하여 속재소를 향하였더라. 그가 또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었으니 길이가 두 규빗, 너비가 한 규빗, 높이가 한 규빗 반이며 순금으로 싸고 위쪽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금태를 둘렀으며 그 주위에 손바닥 넓이만한 턱을 만들고 그턱 주위에 금으로 태를 만들었고 상을 위하여 금고리 넷을 부어 만들어 내발위내 모퉁이에 달았으니 그 고리가 턱 곁에 있어서 상을 매는 체를 꿰게 하였으며 또 조각목으로 상 매를 체를 만들어 금으로 쌌으며 상 위에 기구 곧 대접과 숟가락과 잔과 따르는 병을 순금으로 만들었더라. 그가 또 순금으로 등잔대를 만들되 그것을 쳐서 만들었으니 그 밑판과 줄기와 잔과 꽃받침과 꽃이 그것과 한덩이로 되었고 가지 여섯이 그 곁에서 나왔으니 곧 등잔대 세 가지는 저쪽으로 나왔고 등잔대 세 가지는 이쪽으로 나왔으며 이쪽 가지에 살구꽃 형상의 잔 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고. 저쪽 가지에 살구꽃 형상의 잔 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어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이 그러하며 등잔대 줄기에는 살구꽃 형상의 잔 넷과 꽃받침과 꽃이 있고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을 위하여는 꽃받침이 있게 하였을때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였고 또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였고 또다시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에 있어 줄기와 연결되게 하였으니 이 꽃받침과 가지들을 줄기와 연결하여 전부를 순금으로 쳐서 만들었으며 등잔 일곱과 그불집게와 불똥그릇을 순금으로 만들었으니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는 순금 한 달란트로 만들었더라. 그가 또 조각목으로 분양할 재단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한 규빗이요. 너비도 한 규빗이다 네모가 반듯하고 높이는 두 규빗이며 그 뿔들이 재단과 연결되었으며 재단 상면과 전후 좌우면과 그 뿔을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태를 둘렀고 그태 아래 양쪽에 금고리 둘을 만들었을 때곧그 양쪽에 만들어 재단을 매는 채를 꿰게 하였으며 조각목으로 그 채를 만들어 금으로 쌌으며 거룩한 관유와 향품으로 정결한 향을 만들었을 때 향을 만드는 법대로 하였더라. 38장 그가 또 조각목으로 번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다섯 규빗이요 너비도 다섯 규빗이라 네모가 반듯하고 높이는 세 규빗이며 그 네모퉁이 위에 그 뿔을 만들되 그 뿔을 제단과 연결하게 하고 재단을 노스로 쌓으며, 재단의 모든 기구, 곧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다 노스로 만들고, 재단을 위하여 노트 그물을 만들어 재단 주의 가장자리 아래에 두대, 재단 절반에 오르게 하고, 그 노트 그물 네 모퉁이에 채를 꿰일 고리 넷을 부어 만들었으며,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어 노스로 쌓고, 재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꿰어 매게 하였으며, 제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었더라. 그가 노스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노스로 하였으니, 곧회망문에서 수정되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그가 또 뜰을 만들었으니, 나무로 뜰의 남쪽에는 세마포 포장의 백규빗이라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받침이 스물이니 노시오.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그 북쪽에도 백규빗이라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받침이 스물이니 노시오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서쪽의 포장은 쉰규빗이라 그 기둥이 열이오 받침이 열이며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동으로 동쪽에도 쉰규빗이라 문 이쪽의 포장이 열다섯규빗이오 그 기둥이 셋이오 바침의 셋이며 문 저쪽도 그와 같으니 뜰문 이쪽 저쪽의 포장이 열다섯 규비씩이요. 그 기둥의 셋씩 바침의 셋씩이라. 뜰 주위의 포장은 세마포요. 기둥 바침은 노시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요. 기둥 머리 싹에는 은이며 뜰의 모든 기둥의 은 가름대를 꿰었으며 뜰의 휘장문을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배실로 수놓아 짰으니 길이는 스무 규빗이요 너비와 높이는 뜰의 포장과 같이 다섯 규빗이며 그 기둥은 넷인데 그 받침 넷은 노시요그 갈고리는 은이요 그 머리싸개와 가름대도 은이며 성막 말뚝과 뜰 주위의 말뚝은 모두 노시더라 성막 꽃 증거막을 위하여 레위 사람이 쓴 재료의 물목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모세의 명령대로 계산하였으며, 유다지파 훌의 손자여 우리의 아들인 부살렐은 여와께서 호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었고, 단지파 아이 사막의 아들 오울리압이 그와 함께 하였으니, 오울리압은 재능이 있어서 조각하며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배실로 수놓은 자더라. 성서 건축 비용으로 드린 금은 성소의 세겔로 29달란트와 7 3십세겔이며 계수된 회중이 드린 은은 성소의 세겔로 100달란트와 1775세겔이니 계수된 자가 20세 이상으로 63,550명인즉 성소의 세겔로 각 사람에게 은한 배가 곧반 세겔씩이라 은백 달란트로 성소의 받침과 휘장문의 기둥받침을 모두 1 0 0 개를 부어 만들었으니 각 받침마다 한 달란트씩 모두 백 달란트요. 1 7 7 5세겔로 기둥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 머리를 싸고 기둥 가름대를 만들었으며 드린 옷은 70 달란트와 2 4 0 0세겔이라 이것으로 회망문 기둥받침과 노재단과노그물과 재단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며, 뜰 주위의 기둥 받침과 그 휘장 문의 기둥 받침이며, 성막의 모든 말뚝과 뜰 주위의 모든 말뚝을 만들었더라.